궁금한 게 그 사회생활을 하면은 그 조직에서 이제 막내에 있다고 치면 일을 좀 못하는데 싸바싸바를 잘하는 분들이 있고,
네. 네. 네네네. 예, 예, 예.
뭐 이 중에 있는 분 얘기인가요?
아, <laughs> 근데 일을 잘하는데 오히려 막 너무 이게 싸바싸바를 못하는 분들이 있잖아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
사회생활에서는 그 둘 중에 뭐가 더 좋은 거예요? 싸바싸?
저는 일에 집중하는 사람이 더 좋거든요.
아,
근데 제가 보니까 그래도 싸바싸바 하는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아,
아, 내가 봐도 그래.
대부분의 제가 봐왔던 저의 좁은 식견으로는 이 사람이 내 품에 와가지고 잘 하려고 하고 예쁘게 하려고 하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그 부분이 약간 좀 너그러워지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차라리 일 잘하는 직원이 나은 것 같아요.
어,
네, 네.
어,
맞아요. 일 잘하는 직원이 낫고 직원 입장에서도 제가 개그맨이었을 때 보면은 싸바싸바를 잘해서 방송을 많이 한 친구들이 있었어요. 근데 저는
오,
오, 음,
그렇지 않았거든요. 근데 그런 거를 보면서 아, 나는 왜 저런 게 없을까라고 조금 이렇게 좀 부러워했던 적이 있어요. 나는 왜 이렇게 부침성이 없을까?
음,
선배들이나 어른들한테 부침 이런 거를 조금 자책을 하면서 했는데, 아, 그거를 내 실력으로 이겨야겠다. 이 생각을 해가지고 조금
아,
어, 멋있어요.
열심히 했던 적이 있었는데, 제가 만약에 싸바싸바까지 있었잖아요. 국민 MC는 지금 누가 될지 모릅니다.
아, 싸바싸바 있었으면?
<laughs>
죄송합니다.
<laughs> 있었으면?
<laughs> 아, 장난이야.
어.